자, 오늘 무슨 이야기 할 거냐. 일단은 그래서 마크에이지 쓰리에 대한 정리, 규칙이나 이제 전쟁 뭐 이런 것들이나 어, 오늘 그걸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규칙입니다. 여우무빙 사용 가능하고요. 용암으로 테러하는 거 안 된다고 합니다. 근데 용암 테러는 무조건 막아야 돼. 이게 용암 테러를 이제 허용하잖아? 게임이 안 돼요. 예, 그냥 이제 집에다가 용암 다 발라놓고 주변에 진짜 용암 벽 세워가지고 다 발라놓잖아? 절대 아무도 못 이겨요. 예. 자, 개척자와 영토 중립지역을 제외한 모든 지역에서 피브이피가 가능합니다. 지옥과 엔더월드에 가는 행위는 금지합니다. 자신이 소속되지 않는 성에 침입할 시 페널티를 받지 않고요. 해적은 이 룰에 해당하지 않고, 개척자 무기는 구매할 시 귀속되나 양측 합의하에 양도가 가능하다. 아, 뭐야? 아, 사신수 두 개가 안 되고 사형수도 두 개가 안 되네. 제작은 이렇게 딱 된다고 하네. 이게 내가 볼 때 멤버들 기준이겠죠? 자, 중앙상점에서 파는 국가선포권을 사용한 이후부터 왕이 되며, 왕이 된 개척자는 신호기를 구매하여 자신이 원하는 곳에 설치하는 것으로 자신의 국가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 첫 신호기는 고용인원이 열 명이며 두 번째 신호기를 설치할 시 국가 최대 인원을 열다섯 명까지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국가원을 고용할 시 미리 국가원에 집을 지어야 합니다. 삼 곱하기 삼의 공간, 침대의 필수라고 합니다. 와, 우리 집은 진짜 딱 말해줄게. 우리 집은 진짜 다 컨테이너 박스. 우리 시민분들은 다 컨테이너 박스예요. 그래서 진짜 좀 뭐랄까, 그 마크에이지 신청 게시판에 건축가분들도 좀 신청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건축가나 좀 여러 사람들이 좀 신청해줬으면 좋겠어요. 건축가는 아직 신청이 없거든요. 건축가 진짜 바로 뽑습니다. 진짜 걔 노잼이어도 진짜 입국 탓해도 이분은 뽑습니다. 신호기 국가의 개수는 최대 세 개이며 성의 크기는 백 곱하기 백으로 고정입니다. 야, 근데 최대 세 개면 한 개가 멸망하고 그 다음 한 개 꼽는 건 가능하다는 것 같죠? 세 번을 꼽을 수 있다가 아니라 최대 세 개면은 세 개인 상태에서 두 개가 깨져도 이제 그 다음날 두 개를 또 지을 수 있다는 그런 뜻 같습니다. 국가의 모든 신호기가 파괴되었을 경우에는 그 국가는 멸망하며 왕의 권한을 잃게 된다고 합니다. 멸망한 국가의 왕은 자신에게 승리한 국가에 충성을 다하거나 다시 개척자로 돌아갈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신호기는 오직 개척자만 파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멤버들만 부술 수 있고요. 국가의 왕은 자신에게서 승리한 국가에 충성을 다하거나, 이거는 근데 이게 그쪽 멤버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나라고 이제 선택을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템은 안 있는 거 보니까 사신수를 만들면 그대로 가질 수도 있나 봐요. 안 뺏길 수 있네요, 보니까. 멸망한 국가의 국가원이 떠돌아가며 다른 국가를 선택받지 못할 경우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국가원이 뽑을 수 있는 국가에서 새로운 국가원 대신 선택을 받을 수 있고요. 아, 이거는 또 신기하네요. 이제 만약에 내가 악어님을 죽인다 해도 악어님이 저희 국가에 들어갈지 말지는 선택이라고 합니다. 다른 국가로 들어가도 된다고 합니다. 어, 좀 바뀐 부분이죠. 국가 나가기, 개척자 두 명 이상의 국가에서 개척자는 자신이 원할 시 조건 없이 국가에 나올 수 있습니다. 와, 이것도 또 얼탱이가 없네. 자, 일 다시 오 승리 조건, 예, 개척자 승리 조건입니다. 개척자 국가는 해적이 존재할 시 해적을 멸망시켜야 하며 모든 나라를 통일할 시 승리합니다. 해적이 모든 국가를 멸망시키기 승리한다고 합니다. 해적의 등장 조건은 비밀로 시작하나 이후 어떠한 사건에 의해 등장할 수도 있습니다. 해당 사항을 모두 달성할 시 해적왕의 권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해적왕이 된 개척자의 국가원을 신청한 플레이어들은 해적 선언의 권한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해적은 개척자 한 명을 부왕으로 거느릴 수 있으며 부왕이 된 개척자의 국가원을 신청한 플레이어들은 해적 선언의 권한을 얻을 수 있고요. 이게 근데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여러분들, 해적이 만약에 개척자 한 명을 해. 근데 다른 나라가 왕이 있는 나라, 만약에 이제 제가 해적이 됐고 찬우 형이 만약에 멸망하지 않았어. 근데 해적 부왕으로 거느리면 그 아래에 있는 국가원분들도 혹시 다 해적으로 되는지도 좀 궁금하네요. 예, 이런 거 중요할 듯. 자, 해적의 능력. 해적왕은 해적 은신 스킬을 획득합니다. 해적 은신의 지속시간은 십 초이며 삼십 칸 이동할 시 해제됩니다. 자, 해적은 물속에서 재생 버프를 받으며 스마트 무빙을 끈 후 시프트키에서 빠르게 움직입니다. 자, 해적의 멸망. 해적 소굴이 정해진 곳에 신호기가 설치된 이후 이십 분간 파괴당하지 않을 경우 해적은 멸망하며 해적 소굴은 신호기를 설치한 왕의 성이 됩니다. 해적이 멸망할 경우 해적 선원은 떠돌이가 되며 다른 국가의 선택을 받지 못할 경우 떠돌이 생활을 하게 됩니다. 자, 해적 시간에 제약 없이 모든 국가에서 약탈이 가능하고요. 해적 역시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화 시간과 전쟁 시간이 있는데 해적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드밴티지가 없다는 뜻이고, 해적왕을 동반 시에만 약탈이 가능. 아, 그러니까 이제 이제 예를 들어서 해적왕과 해적 부왕이 함께 약탈을 나간 이후 해적왕이 사망할 시 해적 부왕은 약탈하러 간 성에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공격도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약탈할 경우 전쟁권을 사용하진 않지만 신호기 파괴하는 목적의 경우 전쟁권, 아, 전쟁권을 사용해야지 이제 깰 수 있다네요. 예. 근데 이 사실상 여러분들 이게 큰 의미가 없는 게 뭐냐면, 만약에 다른 왕이 딴 데 갔을 때 들어가가지고 이제 다 약탈하다가 이제 돌아가는 척 하면서 거기서 전쟁권 쓰고 그냥 깨도 상관없다는 얘기예요. 해적의 부활. 해적의 부활은 히든 룰이며 룰표에 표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전쟁의 기본 규칙, 국가원이 일곱 명 이상일 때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삼 일차부터 바로 전쟁이 가능하다는 소리예요. 전쟁 시에 용암은 당연히 안 되고요. 성벽과 성벽은 티엔티를 이용해 파괴해야 되고, 양국가가 서로 전쟁 중일 경우 다른 국가의 전쟁을 신청할 수 없습니다. 전쟁 시간은 총 삼십 분으로 준비시간 십 분, 전쟁시간 이십 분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쟁이 선포될 경우에 국가는 서로 전쟁이 시작되면 항복권을 사용하여 전쟁을 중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쟁 시간 동안 모든 국가는 신호기를 새로 설치할 수 없습니다. 어, 이거 중요하죠. 자, 전쟁 선포 이후 십 분 내에 동맹권이 사용 가능하다고 돼 있고요. 억울하거나 꼭 알려야 하는 일을 신에게 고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 버그 사용 유저, 그리고 비매너 유저를 신문고에 신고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이제 개짓거리, 예, 사실상 꽁트용이에요 대부분. 자, 이거 하여튼 뭐 대충 개그 신문고는 다 개그 느낌이라고 거의 써졌다고 보면 되고, 도박은 일정 시간에만 열리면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잘한 기능, 마크에이지 역사상 진짜 최고의 기능이라 볼 수 있어요. 예, 이게 또 도박으로 또 게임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암시장 일정 시간에만 열리면 정해진 물품 일 점 오 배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중요해요. 기존 마크에이지 사 이런 거랑 다르게 이 암시장이 굉장히 중요한 게, 암시장 때 안 팔면은 걔 흑두루미 쉐기예요. 자, 상점. 자, 돌 사백 원, 조약돌 사백 원, 철블럭이 이만 원, 예, 금블럭 사만 원, 다이아블럭 십만 원, 에메랄드 블럭 이십만 원, 자, 석탄 칠천 원, 청금석 칠천 원, 칠천 원, 오천 원, 흑요석이 오천 원이에요. 이게 가도곡이랑 킹오곡 이런 거 좀 나올 수 있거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위에 가격들 봤을 때. 근데 자, 보면은 빵이 만원, 감자가 하나에 칠백 원인데 이게 행운곡괭이를 먹나? 감자가? 먹지 않나요 여러분들? 상위 버전. 자, 구운 감자 천 원, 당근 이천 원, 사과 이만 원, 코코아콩 육백 원, 사탕수수 육백 원. 사탕수수는 내가 해봤는데 솔직히 사탕수수가 편한 건 제일 편한데 돈은 그렇게 잘 벌리는 편이 아니야. 그냥 항상 항상 그냥 무난. 근데 아무리 커도 그냥 무난 그런 느낌? 어, 자동 선인장 하면 선인장도 나쁘지 않겠네. 그거 생각해서 육백 원 한 거 같죠? 수박 사천 원. 호박은 불가능하다고 하네요 지금. 자, 닭고기, 돼지고기. 자, 고기들도 가격이 다양하고 케이크가 십만 원, 호박파이 만 원, 깃털 천 원. 자, 스탯 포인트 세 개는 최종 밸런스인 것 같습니다. 공격력 영 점 삼, 체력 일 점 오, 막 마법 공격력 영 점 일, 체력 영 점 이, 민첩 공격력 영 점 이, 이동속도 일. 와, 근데 이게 민첩이 진짜 좀 슬프긴 하다. 내가 볼 때 마법은 좋아. 마법은 공격력도 주고 체력도 준수해. 근데 민첩이 체력이 없어. 이게 조금 문제긴 하네. 어, 체력이 없으면 좀 쉽게 죽긴 하거든요. 그럼 어떤 게 더 나을지 고민을 좀 더 해봐야겠네, 오늘 시작 전에. 자, 스탯은 수정 수치가 조정될 수 있고요. 개인당 스탯은 총 오십 개까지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확실히 괜찮은 게 피해 검무랑 필사생측인데 이 두 개가 좀 괜찮아 보이는데, 근데 이게 보면은 손재주 웃긴 게 손재주가 상향을 먹어가지고 타고난 신체가 더 좋아요. 신수의 힘도 굉장히 준수하면서 좋은 기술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힘법사를 했을 때 괜찮을 것 같다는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면 이제 평타 판정 스킬들이 간혹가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신수의 힘 상태에서 스킬 써가지고 가끔씩 맞는 그런 걸 수가 있어요. 있으면 거의 진짜 개 적폐. 마법은 신체 강화도 좋아. 심지어 저항은 없지만 도망가기 굉장히 최적화돼 있고, 그리고 타고난 마력이 뭔가 그 저번에 제 버그가 있었지만 이것도 굉장히 좋아요. 바라보는 게, 근데 이게 에너지 볼트는 구저예요 여러분들. 마법사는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에너지 볼트는 사정거리도 짧고 구체도 짧아가지고 이게 사실상 좀비 말고는 안 맞아줘요. 심지어 거미는 피할 것 같아 진짜로. 자, 근데 손재주도 은근히 개꿀 스킬이 많아요. 자, 타고난 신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마법 버프 같은 경우는 구십 초에 지속시간 십 초인데 얘는 어드밴티지가 이제 삼십 초가 더 길고 십 초라는 시간이 더 있는 대신에 거기다 성급함도 있어요. 이 성급함이 이게 광산에서 진짜 개 좋은 게 뭐냐면 이제 성급함이 진짜 leveling 하는데도 빨라. 이제 광물 이제 석탄 같은 거 다 캐가야 되는데 저거 쓴 다음에 캐면 진짜 개 빨라요 진짜로. 그 일 위화는 솔직히 좀 구지고요. 예, 일 위화는 그냥 집 지키는데 쓰는 거고, 타고난 신체가 진짜 좋아. 근데 사실 이제 손재주랑 민첩을 고민한다 했을 때 손재주도 사실 메리트가 있어요. 왜냐면 체력도 일단 주는 게 있고, 그리고 죽음의 손길이 저는 좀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민첩에서 저는 죽음의 왈츠가 굉장히 좋은 것 같은데 죽음의 왈츠 저번에 버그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솔직히 좀 실망했어요. 옛날 그 죽음의 왈츠 감성이 아니야. 그냥 이제 진짜 딱 생각을 해보면 영웅빙 하면서 스쳐가기 쓰면서 거의 진짜 엄청 멀리 가거든요 여러분들. 바로 출혈 키고 이제 연화를 박은 다음에 그 다음에 죽음의 왈츠 딱 돌리면서 평타 때리면은 보통 뒤져요. 근데 난 손재주를 손재주 마법을 찍고 싶은데 제일 걸리는 건 뭔 줄 알아? 신격화. 이걸 찍기가 싫어요. 주변 삼십 칸 이내 모든 플레이어들을 열 칸 공중에 띄우고 내려왔을 시 구속 이를 부여하면서 십 초간 오 초 무적. 근데 저의 성향상 이런 거 좀 별로 싫어해요. 자, 숙련도 패시브. 인벤토리에 있는 광물을 녹인다.
광물이나 돌 이백 개 캘 때마다 성급함 삼 효과를 십 초간 부여받는다. 자동농사도 있네? 잭팟. 와, 뭐야? 오 퍼센트 확률로 다섯 배를 물고기를 낚을 시 한 번에 여러 마리를 낚인다. 오. 자, 특수무기, 월강도, 아이템 설명, 흑도, 어, 뭐, 백육십팔, 이거 뭐 개소리지, 이건? 아, 이거는 뭐, 좀 어이가 없네. 예. 헤르메스 지팡이, 데메테르 별사. 근데 여러분들 이게 사십 개짜리 중에서 제일 효율 좋은 건 뭔 줄 알아? 헤파이토스야, 진짜로. 처음에 사십 개짜리 이득을 보려 한다? 그럼 무조건 헤파이토스예요. 진짜 인챈트 좋은 거 뽑은 다음에 헤파이토스로 계속 굴려야 돼, 진짜로. 아프로디테의 거울 사십 개, 모든 디버프를 해제하며 보호막이 생긴다. 자, 아레스의 검은 계속 그 쿨 타임. 근데 여러분들 제가 모든 스킬 다 써봤거든요. 여기 그 이 개척자 무기 아레스의 검이 쿨 타임이 제일 짧아. 그리고 데미지 가성비가 제일 좋아요. 근데 아르테미스도 좀 신기하더라. 이게 뒤로 가지는 이것도 괜찮고, 아폴론의 예언서 육십 개 메테오, 이것도 데미지는 준수한데 아폴론은 항상 그냥 단발이에요. 근데 보통 이 단발로 죽진 않았어. 디오니소스의 지팡이, 이것도 범위 미쳤어요. 범위 미쳤고 데미지도 진짜 굉장히 좋아요. 디오니소스 지팡이 not bad. 아테나의 방패도 굉장히 좋아요. 제우스의 창은 저번에 그 뭐지 방무 때문에 버그라고 듣긴 해서 시청자분들한테, 하데스가 옛날에 항, 진짜 항상 좋았고, 포세이돈은 이제 약간 좀 미친놈들이 썼어요. 예를 들어 멋사 이제 약간 좀 테러 좋아하고 약간 물장난 좋아하는 애들. 예. 근데 하데스의 낫이 데미지는 좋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범위가 짧아요. 아, 사신수 무기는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사용수. 근데 사용수도 뭐야? 사용수도 스킬이 다섯 개야? 아, 사용수도 한 개 만들 수 있다는 게 그 약간 그런 약간 전설급 템 그런 느낌인가 보네. 동급이네. 야, 사용수도 중요하겠네. 엑스칼리버. 아, 이거는 뭐 사실상 나오면 끝난 거고요, 게임. 예. 자, 일단 마크에이지는 여기까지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나 오늘 아, 좀 연습 좀 하려 했는데. 어.